안녕하세요. 오늘 살만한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살집티비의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중동역 역세권에 위치한 하이엔드 오피스텔과 하이엔드 아파트가 혼합된 곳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인테리어 맛집과 그리고 옵션 맛집으로 되어 있는 곳이에요. 총 구십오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는 곳이에요. 주차 백 퍼센트는 무조건 나오겠죠. 그거 참고해 주시고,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부터 실링팬 그리고 가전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서 신혼부부들한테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그리고 주변에 학세권 갖추고 있어서 초중고 등 뭐 주변에 인프라 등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자세한 거는 내부 현장 소개시켜 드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들어가시죠. 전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세 칸 들어가 있어요. 높이까지 충분하게 치고 나오는 신발장이고요. 들어오시면은 여기 쓰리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일단 공용 화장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공용 화장실은 지금 샤워 파티션 돼 있고 수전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세면대와 여기 변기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들어오시면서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 오... 들어오시면서 느끼신 점 없으세요? 지금 여기 약간 복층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서 처음에 들어왔을 때 복층인 줄 알았어요, 여기가. 지금 통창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 느끼실 수 있는 곳이고요. 한번 사이즈 봐드릴게요. 지금 사 점 일 미터에 삼 점 오 미터 나오는 공간이고요. 시스템 에어컨하고 실링팬 설치되어 있고, 지금 여기가 간접 조명 등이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간접 조명 등이 여기가 조명 엘이디를 조절하실 수가 있는데, 뭐 야간에는 이 밝기를 줄여 가지고 뭐 티비 보실 때나 아니면은 이제 분위기까지 연출하실 수 있어요.
어.
이게 조절이 돼요. 그리고 여기 지금 요 공간이 뭐 티비를 놓으시는 공간으로 보실 수 있는데, 맞아요. 여기가 지금 가벽이에요. 가벽이어서 요즘에 그 벽걸이 티비를 설치하시면은 선이 안 보이도록 해놓은 설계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에 벽면에 이제 이쪽에 붙이시고 선을 안에 정리가 돼가지고 요게 요즘에 유행하는 스타일이에요. 여기는 디자인으로 인테리어로 모든 걸 다 투자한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부엌이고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 옵션은 비스포크 냉장고, 식기세척기, 그리고 여기 이제 가스레인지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쪽도 세면대 여기 수전하고 이제 싱크볼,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식기세척기까지 들어가 있고요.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냉장고, 김치냉장고까지.
어.
아, 진짜 화사하네요, 집이.
네, 놀랬어요. 여기는 인테리어랑 디자인에 모든 걸 다 투자하신 것 같아요. 안방이고요. 지금 가로 삼 점 오 미터, 세로 삼 점 이 미터 나오는 안방 구조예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 드레스룸, 미니 드레스룸 설치되어 있어서 시스템 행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또 추가적으로 시스템 행거 놓으셔도 충분한 폭이 나오시기 때문에 행거 하나 더 설치하셔도 무방하고요. 이쪽 화장실 들어오시면은 부부 욕실인데 이쪽에 화장대가 별도 설치되어 있어요. 화장대가 별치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랑 여기 샤워부스까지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어, 샤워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네요. 근데 여기는 진짜 확실히 화이트 톤으로 간접 조명 등이 최고인 것 같은데, 침실 이 번이고요. 가로 이 점 오 미터에 세로 삼 점 사 미터 나오는 공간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창문까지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아기들 자녀방 바로 옆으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지금 타일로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지금 화사한 분위기 연출되어 있고, 방은 이제 여기가 마루 바닥이 좀 틀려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침실 삼 번이고요. 여기는 가로 이 점 오 미터에 세로 이 점 삼 미터 나와요. 여기가 다용도실도 있고 이쪽에는 붙박이장까지 안에 지금 키 큰 장으로 세 칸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탁기 건조기에다가 여기에다 미니 이제 좀 더러운 것들을 미리 손질하고 세탁실로 넣어주실 수 있는 공간 활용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는 옵션 없는 분들 정말 만족할 곳이에요.
어.
시스템 에어컨이고 어, 세탁기, 건조기, 비스포크 냉장고, 옵션은 진짜 맛집에다가 간접 조명 등으로 화사한 분위기까지 연출하실 수 있는 곳이에요. 오늘 살만한 집을 보여드렸고요. 여기가 정말 화사하죠? 그래서 신혼부부들한테 진짜 안성맞춤인 곳인 것 같아요. 옵션도 따로 별도로 사실 필요 없이 비스포크 냉장고부터 시스템 에어컨, 세탁기, 건조기까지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실 때는 그냥 옷가짐으로 결혼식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다음 살만한 집을 찾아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